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크게 성공한 지인이 있었습니다. 조그만 구멍가게를 젊어서 시작한 그는 아내와 함께 열심히 일을 해서 제법 규모 있는 슈퍼마켓으로 성장시켰습니다. 큰 성공을 거둔 그는 55세에 은퇴했고 골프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젊은 아가씨를 만나 사귀다가 젊어서 함께 고생한 조강지처를 버리고 딸 같은 아가씨와 재혼해 아이까지 낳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주위 사람들을 하나둘씩 정리했습니다. 가난한 친구나 지인들은 멀리하고 자신과 경제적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만 가까이 했습니다. 어쩌다 형편이 어려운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주는 흉내만 내고 친구를 비난하며 주변의 친구의 비밀스런 부분까지 알리며 험담했습니다. 반면 부자 친구들과는 매일 어울리며 값비싼 음식과 술을 사면서 자기 자신을 과시했습니다. 그렇게 20년 동안 자신만의 부귀영화를 추구하다가 얼마전 갑자기 췌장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장례 설교를 맡은 목사는 그의 삶을 아는지 모르는지 고인에 대한 칭찬만 쏟아놓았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설교였습니다. 과연 고인의 영혼은 어디로 갔을까요?